철근 카르텔. 왜 철근을 빼먹은 겁니까? 어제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강하게 강하게 철근 카르텔 깨 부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관계기관은 무량판 공법으로 시공한 우리나라 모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대해 전수조사를 조속히 추진하기 바랍니다. 모두 우리 정부 출범 전에 설계 오류, 부실 시공, 부실 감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근본 원인으로 건설산업의 이권 카르텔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국민 안전을 도외시한 이권 카르텔은 반드시 깨부수어야 합니다.
건설 이권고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LH를 중심으로 철근을 빼먹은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LH 정부기관에 퇴직하고 설계 감리업체에 취직하고 눈 감아주고 또 다른 전관, LH 마피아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악순환 구조 타파 의지. 대통령이 보고를 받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LH 고위직 중에 설계 감리업체로 가서 뒤봐준 게 있다. 그 가운데에 하청에 재하청이 이어지면서 철근 빼먹었는데 이거 눈 감아준 거 아니냐. 자기들만의 리그, 카르텔. 이 서민들 사는 아파트 짓는 LH가 이래서는 안 되죠. 이래서는 안 되죠. 민간 아파트 건설까지도 전수조사하겠다라는 정부 쪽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당에서도 이 철근 카르텔을 강하게 때렸습니다. 들어보시죠.
엉터리 설계, 부실 시공, 부실 감리가 모두 모여 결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협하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차제에 국정조사 등 모든 수단을 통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국민 안전을 담보로 삼은 행태에 대해 반드시 밝혀낼 것입니다.
문제가 제기됐고 국토부에서 공개를 했죠. LH가 지은 아파트 혹은 짓고 있는 아파트 중에서 지하주차장의 무량판 구조 중에 반드시 있어야 할 철근이 생략돼서 어쩌면 붕괴 위험까지도 있는 아파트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아파트 중에서 도색 작업 중입니다 라고 붙여놨는데 알고 봤더니 철근 보강 작업 중이다 라는 사례도 나왔습니다. 눈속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지경에서도. 파주 운정 A34단지 무량판 기둥 300개 중에 12곳에서 철근이 누락돼 있어요. 그런데 그 지하주차장 공사 중이라는데요. 한 입주민이 제보했습니다. 도색 보수 작업. 색깔칠하는 거, 색깔칠하는 거. 알고 봤더니 철근 빼먹은 거 보강 공사하고 있었습니다. 입주민은 일주일 넘게 설명 안 해주고 색칠한다고만 말했다. 전혀 몰랐다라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도색 보수 작업을 진행한다라고 해놨는데 안에는 철근 보강 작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이거 입주민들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그리고 솔직하게 실수로 철근이 생략돼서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금이라도 보강 작업하겠습니다. 조금 불편하시지만 주차 조금 이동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면 될 것을 도색 작업 중입니다라고 왜 속입니까? 몇 번을 속여요?
아니요. 그래도 빼먹을 게 있지. 철근을 빼먹으면 되겠습니까? 그 권력은 부패한다. 절대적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미 LH는 공룡이 됐어요.
예.
그래서 LH 출신들이 돈을 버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정보예요. 이제 개발 정보 어디 어디에 신도시 생긴다. 그래가지고 땅 사놨다가 그 적발된 거 여러 건 있지 않았습니까?
지난 정부 때 그것 때문에 선거 결과도 달라진 거 아니냐라는 분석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한술 더 떠가지고 이제는 일감을 갖다가 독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컨대 이제 시공사나 어디나 그런 데에다가 LH든 누구든 상납을 하면 자기들이 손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든 그 돈을 벌충을 해야 되는데 철근을 빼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도 빼먹었다는 이야기랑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갖다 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건설협회 고문 변호사도 오래 하고 그래가지고 건설 쪽은 조금 이제 아는데 그런데 건산법 같은 건설산업기본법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부실 시공이 있거나 부실 시공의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엄격한 형사적 행정적 처벌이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런데 도대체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LH와 뭐 그다음에 이제 건설회사에 대해서는 이 정도 단계에서 끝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저희 입주민들 수분양자들은 반드시 민사적인 소송을 통해 가지고 자신들의 권리를 배상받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니 몇 번을 속여요. 박정하 의원님.
네.
그만 좀 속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도색 작업이라니요. 당치도 않는 얘기하고 있어요.
저 정도 상황까지 갔으면 그 솔직하게 얘기하고 작업을 진행했어요. 저걸 또 속여가지고.
LH 공사 사장 사과했잖아요, 얼마 전에.
그쵸, 사과했죠. 사과하고 전수조사한다고 그러고 대통령께서는 민간 아파트까지도 조사하라고 다 했는데 저걸 가지고 또 눈 가리고 아웅하려고 또 저런 식으로 거짓말했다는 게 참 고개를 들기 어려운 건데 정법전 좀 전에 얘기했지만 우리 그 내부 정보 가지고 토지 거래하다가 막 그 난리가 났었던 거에 대해서 말끔하게 수사가 된 것 같진 않아요.
예.
그 뭔가 잔재가 좀 남아 있는 것 같고 지금 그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먹는 거 가지고 애들 가지고 장난치는 거, 특히 이렇게 짓는 거 갖고 장난치는 거는 이 사회에서 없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저는 안에 그 국토장관이나 대통령께 보고가 됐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 무언가를 그게 이권 카르텔이 됐건 아니면 전관이 됐던 어쨌든 우리 사회에선 있어서는 안 되는 부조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참에 싹 좀 불편하더라고 다 걷어내서 좀 맑고 투명한 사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LH 아파트에 살고 있는 입주민들 목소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오늘 뭐 당장 무너질 수도 있고 내일 무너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믿고 있냐. 할 말이 없지.
LH라서 들어온 건데 일반 원룸 같은 데보다는 낫겠다 싶어서 온 건데 이런 걸 처음 겪어봐가지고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이 김영주 의원님 이 지경이 됐는데도 별거 아닌 것 같고도 지금 거짓말하고 있으니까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보강공사 한다지만 LH를 어떻게 믿습니까?
네.
이거 못 믿는 입주민을 탓할 게 아니에요. 원희룡 장관 얼마 전에 나와서 사과하면서 전수조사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너무 그렇게 과장돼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런 말씀 하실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네. 핵심적인 것은 우리나라의 엔지니어가 책임지고 사인을 하고 건설을 할 수 있는 제도를 바꿔야 됩니다. 기술사가 적다는 이유로 다 그걸 없애버렸어요. 아무 권한도 없는 옛날 국토부 직원들이 내려가서 감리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부실의 어떤 그 구조화가 되거든요. 지금 저는 이참에 LH, 뭐 성남도개공을 비롯해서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어떤 공사들 다 없애야 된다고 봅니다.
LH 없애자.
예, 그리고 뭐 도개공 다 없애버리고요. 오히려 민간한테 맡기고 기술사가 책임 있게 감리하고 책임지는, 지금 뭐 홍콩, 싱가포르 다 그렇게 합니다. 고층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올라와도 사고 안 터지는 이유가 거기서 한국 기업들은 사고 없이 건설하잖아요. 예, 이참에 지금 뭐 무슨 업자들 얘기할 게 아니라 카르텔 얘기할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특히 국토위 국회의원들이 책임지고 기술사가 책임지고 사인하는 것으로 법 개정해야 됩니다.
예.
그 부분을 정확하게 대통령께서도 지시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뭐 LH뿐만 아니라 GS가 처음에 사실은 지하주차장 붕괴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삼풍백화점 붕괴 이후 30년 동안 뭐가 변했습니까?
GS건설.
바로 그런 부분이 다 큰 회사들이 로비에서 국회의원들한테 법 개정 막아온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카르텔 뭐 주변 얘기 아니라 국회의원들 스스로가 기술사 사인 없이는 철근 있나 없나 사인 안 하는 기술사들이 책임 있게 하면 저 사건 사고 없어집니다.
김영주 의원의 돌직구였습니다. 저희들은 60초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